자, 그러면 집에 가정에서 할 수 있는 그 쉬운 방법을 갖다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게 굉장히 흥미로운데 가장 가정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은 지압하는 방법과 어, 자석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어요. 음. 자, 그 원인은 <clears throat> 동맥, 콩팥, 담이라고 그랬죠? 담? 음. 요, 요 세 가지 경락을 갖다가 다스려줘야지만 됩니다. 요 세 가지가 어디와 연관이 되어 있느냐 하면은 척추와 연관이 되어 있어요. 자, 이렇게 되겠죠? 자, 이렇게 쭉 내리다 보면 여기가 팔꿈치입니다. 팔꿈치. 팔꿈치. 꼬도라고 이야기를 해요. 꼬도. 자, 여기에 콩팥이 있어요. 콩팥. 콩팥. 요 부위. 요 부위가, 요 부위하고, 요 부위가 요 콩팥을 담당하는 부위입니다. 요 부위하고 담이라고 그랬죠? 담. 담은 무엇과 연관이 되어 있느냐 하면은 <clears throat> 요 부위가 <clears throat> 어, 어, 흉추 구 번, 흉추 십 번, 흉추 십 번, 요 부위, 요 부위. 자, 그러면 요것도 연관이 되어 있죠? 콩팥은 여기, 다음은 이점, 이혈. 자, 나머지 이제 동맥이 남았는데, 동맥이라고 하는 것은 이 중추신경을, 중추신경과 척수신경을 갖다가 다 컨트롤하는 그런 신경이에요. 아주 상당히 중요합니다, 이게. 이것을 다 자극을 할 수가 없으니까, 이 동맥이라는 거에 그 가지가 있어요, 가지. 가지. 동맥의 가지. 동맥의 가지냐, 가지가 어디냐 하면, <clears throat> 라마. 라마. 동맥의 가지가 어디냐 하면은, 후계라는 곳이에요, 후계.
이 부위 후계. 소장경이 있습니다. 소장경. 그게 어디냐면 손이 이렇게 있죠? 손이 이렇게 있으면 바로 이렇게 요 부위, 요 부위가 후계라는 혈자리입니다. 요 부위. 요 부위가 그 동맥의 가지라고 해서 요, 요 분도를 자극, 자극을 하면은 이 전체가 다 이렇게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점과 이 점과 이 점 이렇게 됐죠? 이러면은 이 꼬리뼈 주위와 이 에모로이드, 뭐 치질에 대한 통증을 갖다가 조금 이렇게 줄여줄 수가 있습니다. 아셨죠? 자, 이 꼬리뼈 주위와 항문에 대한 이상은 동맥과 콩팥과 요 다음에 세 가지 경락이 이상이 있어서 그런 겁니다. 자.